버팔로와 아기소의 대결이라고 팬분들께서 해주셨고 어떤 소가 이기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태백과 금강에서 느껴지는 그런 기술들에서 느껴지는 또 그런 재미도 있지만 한라급으로만 넘어와도 이 파워풀함이 또 남다르거든요.
네. 어, 그럼요. 벌써 중량감에서 오는 힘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네. 핸드폰으로 이 장면을 찍고 계시는 팬분이 또 보이네요.
고성능 핸드폰인가 봐요.
아, 눈, 네, 그렇, 그렇습니다.
저 멀리서도 잘 <laughs> 찍으시는 거 보니까요.
아, 눈으로도 경기를 담으랴, 핸드폰으로도 담으랴.
네.
네, 즐겁게 즐겨주시고 계시고요. 자, 박정진의 모습. 고성능, 네, 하마님. 사, 두 선수 샅바를 챙기고 있습니다.
김기환 선수 같은 경우는 첫 판처럼 상대의 힘을 분산시키는 첫 동작이 좀 필요하고요. 어, 박정진 장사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판 마냥 상대를 어, 들배지기입니다.
들어갑니다. 다시 들배지기.
밀어치기.
아, 두 번째 판처럼 밀어붙이는 박정진.
어, 예, 좋습니다.
오, 안 쓰러져요, 김기환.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김기환 선수의 스타일로 지금 가고 있죠.
그렇죠.
좌우로 상대를 흐트러 놔야 되고요.
아, 밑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거의 장했죠.
잡치기 장애로 나갔네요.
아, 네. 다시 이어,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어, 두 번째 판과는 다르게 김기환이 쉽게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김기환 선수의 이 대처 능력이 좋네요. 상대의 워낙 힘이 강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지금 세 번째 판에서는 분산을 시켰거든요. 전혀 힘을 못 쓰게끔요.
아, 박정진 장사도 어, 십 년 후배에게 아, 적잖이 당황했을 그런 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래판에서는 서로 아, 뭐 선후배다 뭐 이런 건 없죠.
네. 일단 박정진 장사 같은 경우는 샅바를 놓치게 되면 힘이 좀 약해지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최선을 내
그 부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기환 선수가 음, 대처를 잘하고 있어요.
샅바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 버텨냈던 김기환. 사십삼 초 남아 있습니다. 일 대 일인 상황. 한라장사 백오 킬로그램 이하 일 조, 일 조에서의 사 강을 선발해내는 경기 가운데 있습니다. 십육 강 첫 번째 경기. 박정진 선수 적극적 공격해줘요 라고 해주신 분 계시고, 네, 두 선수의 적극적인 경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김기환.
음, 박정진 장사 지금 들배지 동작에서 턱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상대방의 겨드랑이 쪽에 좀 붙이면서 들배지기를 시도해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덧걸이 시도 피해냈습니다.
덧걸이.
김기환. 어, 샅바를 못 잡게 하고 있죠.
좋습니다.
밑을 파고드는 박정진.
괴롭히고 있네요.
자세가, 자세가 약간 너무, 너무 무너졌어요.
목을, 어. <laughs>
먼저 쓰러뜨렸습니다.
아, 김기환 대단합니다.
김기환. 야, 김기환이 박정진 장사를 꺾었습니다. 화이팅까지. 아, 네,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김기환입니다.
네, 아, 김기환 선수 칭찬해주고 싶네요. 상대의 저돌적인 힘을, 어, 분산을 시키면서 샅바를 놓치게 만들었죠. 또한 상대의 목을 감아지면서 전혀 힘을 못 쓰게 만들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박수를 보냅니다. 아주 운영면에서 한수 요번에 위인 것 같아요.
좀 보여줬네요. 네.
네.
아, 이렇게.